내가 방송에서 하던 가설이 하나 있거든.
어?
너가 그림을 그리다가 타블렛 펜을 변기에 빠뜨린 거야.
아,
거기서 이제 산신령님이 나와.
<laughs>
이 금 타블렛 펜이 네 펜이냐 하면서. 그럼 넌 뭐라고 말해?
어, 아니라고.
맞아. 호환되지 않습니다 하면서 아니라고 말을 해.
어,
그럼 이제 그 산신령이 다시 변기에 들어가서 다시 다른 펜을 가지고 와.
어,
이 은 타블렛 펜이 네 타블렛 펜이냐 하면서 뭐라고 말해 그럼?
어. 내 타블렛이 아니니까 아니라고 하겠지?
또 아니라고 해.
어,
그래서 산신령님이 다시 딱 이 너의 정직한 모습을 보고 변기에 들어가서 원래 <laughs> 네 펜하고 금펜, 은펜을 다 가지고 세 개를 다 가지고 나와서 아주 정직한 마음씨를 가지고 있구나.
어,
이 세 가지 펜을 모두 다 주겠다 하면서 너는 펜을 받게 되는데 이미 네 건 고장이 나 있는 거지.
어.
변기에 빠져서. 그때 넌 뭐라고 말할 거야?
그, 나, 그거 고쳐주시면 안 되나요? <laughs> 이러지 않을까?
산신령님은 이제 착한 줄 알았는데 갑자기 자기한테 고쳐달라고 하니까 예끼 이놈 하면서 갑자기 분노를 하시는 거야.
어. 아, 갑자기 분, <laughs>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, 나?
음, 결국에는 너는 벌을 받게 되는 거지.
무슨 벌?
호환되지 않는 금펜과 은펜을 가지게 되는 거야.
나중에 사야겠다, 따로.
그리고 너는 당근마켓을 키게 돼.
<gasps>
거기에 금펜하고 은펜을 올리는 거지.
어,
산신령님이 또 그걸 봐.
어,
그래서 아 이런 싸가지 없는 하면서 그걸 또 들켜 너는.
어.
그래서 당근마켓 해가지고 직거래 하려고 나왔는데 산신령님이 있는 걸 보고 너는 또 혼나.
<laughs> 아, 직거래 하시는 분이 산신령분이.
직거래 하는 사람이 만나서 어 혹시 그 닉네임 누구신가요? 해서 딱 말 걸어봤는데 산신령님인 거지. 그래서 너에겐 저주가 내려져.
아, 아니, 저주요, 갑자기? <laughs> 어,
음. 그렇게 자꾸 펜 팔려고 하고 막 고쳐달라고 하고 이러니까 산신령님도 이제 노하신 거지.
어,
그래서 저주가 원래 네 타블렛 펜이 고쳐지는 대신 평생 변기물 냄새가 따라다니는 거야.
음. 아, 뭐야.
그 펜을 영영 쓰게 되는 거지.
<laughs> Oh my god.
이 이야기의 교훈이 뭐냐? 타블렛 펜을 변기에 빠뜨리지 말자.
그거였어?
그럼 그럼 애초에 시작도 안 됐을걸.
<laughs> 그건 그런데 타블렛 펜을 변기통에 들고 가면 그런 게 있을까? 보통 다 두고 오지 않아?
왜 그래 들고 간 사람 무한하게. <laughs>
<laughs> 아, 들고 가신 분들 죄송합니다. <laughs> 제가 제가 안 이랬네요.
예민하네요.
그래, 타블렛 펜은 어.
습관적으로 들고 다녀서 그래.
아, 그래?
음.
타블렛 펜 언제나 함께 그런 거네.
우린 함께야.
<laughs>